오늘은 소망이란 무엇인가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우울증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희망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제가 이미 만든 치유사역 관련한 유튜브 세 개를 미리 보시고 이 유튜브를 보시면 더욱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저는 소망이란 말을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일본말로 소망이라는 것은 노조미라고 합니다. 노조미. 저는 이 노조미라는 단어에 대해서 특별한 추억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제가 어떤 큰 비즈니스가 성사되었을 때 이제 바로 노조미라는 이 신칸센 고속열차를 타고 이제 여행을 하는 도중에 그 일이 성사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받은 그 기억이 있어서 소망, 노조미 이런 그 단어들이 제게는 참 아름다운 감정을 가져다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소망, 바라봄이라는 얘기입니다. 바라, 바라면서 본다. 참 좋은 말이죠. 바라면서 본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소망이라는 단어와 이제 혼동되는 몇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소망하고 희망사항은 다르죠. 이제 희망사항은 근거가 잘못된 근거를 가지고 있는 이제, 어, 그러한 소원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취되지 않죠. 그걸 희망사항이라고 합니다. 어떤 직원이 말도 잘 안 듣고 능력도 없는 직원이 사장님께 사장님, 저는 부사장이 될 겁니다. 그럼 사장님께서 뭐라 그러겠어요? 그것은 네 희망사항일 뿐이야. 성취 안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소원이란 말이 있습니다. 소원이란 말은 이제 꼭 잘못된 근거는 아니지만 근거가 빈약하죠. 내가 돈을 오천억 원을 버는 것이 소원이야. 불가능한 건 아니죠. 그러나 근거가 빈약하기 때문에 이제 성취의 가능성이 좀 작습니다. 그런 걸 소원이라고 합니다. 즉 계획이라는 말은 어, 내가 일방적으로 특별한 실수만 하지 않고 또박또박 하기만 하면은 이제 될 수 있는 일, 그거를 계획이라 그래요. 소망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푸념하고 소망을 이제 혼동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 저 세상에 소망을 들고 산다. 그런 말 하시는 분들 많죠. 그거는, 어, 푸념이에요.
그 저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고 그런 막연한 음, 그런 이제 말투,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이 무엇인가, 우리가 정확하게 공부를 해서 그 정확한 성경적인 소망, 그것을 우리가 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소망이란 말은 망, 이제 그 글자는 망원경, 조망대, 전망대, 관망하다 이런 데서 볼 수 있듯이 보는 사람과 이제 보여지는 객체 사이에 상당한 거리가 있음을 말합니다. 지금과 상당한 거리가, 지금과 시, 지금과 시간적으로 상당히 먼 미래의 사건을 바라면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이라는 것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듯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에 살 뿐이라면, 또 잠언에서 보듯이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이런 구절들을 보면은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이라는 것은 지금과 시간적으로 상당히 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나와 그 내가 지금 바라면서 바라보는, 바라면서 보는 그거 사이에 죽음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 저 건너편을 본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이 아닌 저 세상에 그 무엇을 바라본다는 것이죠. 그리고 히브리 말로는 <clears throat> 소망이란 말과 기다림이란 말이 같습니다. 그 소망이라는 것은 기다림을 의미해요. 근데 성경이라는 것은 제가 지금 아래에 이제 예를 들어놓은 그런 성경 구절처럼 성경에서는 소망이라는 말이 꼭 즐거움, 조용함, 굳건함, 평강, 기쁨, 담대, 온전함 그런 단어와 결합되어 마치 그 앞에 형용사와 동의어로 쓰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즐거운 소망, 즐거워하면서 기다린다, 즐거워하면서 바란다, 담대하다, 굳건하다, 평강, 기쁨. 제가 아까 위에서 이제 소망이란 단어와 많이 혼동이 된다는 희망사항, 또 소원, 계획, 푸념, 그런 데는 이제 위와 같은 형용사가 붙질 않습니다.
조용한 푸념, 그런 말은 없어요. 그런데 어, 소망이라는 단어에는 즐거워한다, 조용히, 굳건한 그런 단어들이 꼭 붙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함이 좋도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적인 소망이라는 것은 제가 구체적으로 그, 어, 이제 근거가 되는 구절을 드는 것은 생략하겠습니다. 아래 아홉 가지입니다. 먼 훗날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적에 내가 예수님을 대면하게 되고 이 썩을 수밖에 없는 내 몸, 성경에서는 수치스러운 몸이라고 그래요. 썩을 수밖에 없는 이 몸이 예수님의 몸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고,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즐거워하면서 조용히 기다림. 이것이 성경적인 소망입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를 아홉 개를 매겨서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걸 꼭 아홉, 이 아홉 개 포인트를 여러 번 읽으십시오. 먼 훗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내가 예수님을 대면하게 되고 썩을 내 몸이, 썩을 이 수치스러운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을 하게 되고 그것을 확실히 알고 즐거워하면서 조용히 기다림. 이제 처음 이 아홉 개를 읽으면은 아마 머리에 잘 안 들어오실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반복하십시오. 소망이란 것이 뭐냐? 먼 훗날 예수님이 재림할 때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때 내 몸이 예수님처럼 변하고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을 알고 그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확실히 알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조용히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것이 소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큰 소망, 제일 중요하죠. 이러한 큰 소망 위에 작은 소망들이 있어요. 내가 앞으로 뭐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 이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다. 기도 응답에 관한 기다림. 그것도 소망이라고 그래요. 뭐 작은 소망이라고 우리가 말을 합시다. 편의상. 영어로는 정관사, 부정관사가 있어서 구별하기가 쉬운데 한국말은 우리가 그냥 큰 소망, 작은 소망이라고 합시다. 근데 큰 소망은 제가 말씀드린, 방금 말씀드린 아홉 가지. 작은 소망은 이제 큰 소망 전에 우리가 바라고 또 응답받기를 원하는 그런, 어, 기도 제목. 그것에 이제 그것을 기다림. 그것이 응답받기를 기다림. 이것이 작은 소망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소망하고 믿음하고 이제 혼동을 합니다. <clears throat> 소망은 미래를, 미래에 관한 사건입니다. 그럼 믿음은 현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과 현금으로 비교를 하면은 얘기가 쉽습니다. 현금이 좋죠. 그리고 현금이 이제 지금 파워가 나는 거죠. 그러나 주식이라는 것은 나중에 큰 현금이 되겠지만 지금은 현금이 아닙니다. 좋은 주식은 나중에 가치가 크게 이제 오르게 돼서 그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즐거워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걸 주식이라고 합니다. 소망과 믿음은 어, 미래와 현재, 그리고 우리 어, 일상생활의 예를 들자면은 주식과 현금, 이제 이렇게 어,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은 믿음은 소망의 실상이요 하는 말이 나오죠. 주식, 주식 그거의 내용물은 현금을 얘기해요. 시간적으로 미래에 있는 것이죠. 믿음은 소망의 내용물이요. 현금은 주식의 내용물이요. 그 말입니다. <clears throat> 우울증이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 가지 표현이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근데 제가 성경과 이제 관련해서 우울증 말씀드리면은 제가 영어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Sense of hopelessness. Hope가 없는 그런 감정을 말해요. 희망이, 희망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감정, hopelessness. 희망을 느끼지 못, 소망을 느끼지 못하는 그것을 우울증이라고 해요. Sense of meaninglessness. 의미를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과 의미를 느끼지 못하는, 이제 거기서 기쁨도 못 느끼고 여러 이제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의 치료에 관해서는 제가 위에서 말한 아홉 개 포인트, 그걸 계속 반복을 하세요. 저는 어, 사십 대 중반에 우울증 때문에 고생을 되게 했어요. 그래서 위 말씀을 외우는 거가 왜 중요하다, 그거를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울증 있으면은 이렇게 책상 위 같은데 위, 어, 이제 위에서 제가 말, 말씀드린 아홉 개 포인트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계속 읽으세요. 자, 그러면은 결론을 짓자고요. 일단 본인이 소망을 품기로 결단을 해야 돼요. 시편에 보면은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낭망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하고 써 있어요. 내가, 내가 내 영혼한테 명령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을 품어야겠다. 내가 소망이 없다고 느끼는 이, 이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다. 우울증에서 벗어나고 싶다 하는 결단을 해야 돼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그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약을 먹게 되면 먹어야 돼요. 제가 신앙적으로 소망을 품기로 자신이 결단해야 된다. 이 말을 약을 안 먹어도 된다. 약을 안 먹어야 좋다. 이런 말로 오해하면 절대로 안 돼요. 우울증을 이기기 위해서 기도도 하고 말씀도 하고 상담도 하고 운동도 하고 필요하면 약을 먹어야 돼요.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성령, 성령 충만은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성령을 달라고 분명하게 구해야 돼요. 그냥 뭐 내가 소리를 지르면은 하나님께서 어, 성령을 어, 넣어주시겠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분명히 성령을 주세요 하고 구해야 돼요. 소망의 하나님께서 기쁨과 평강, 소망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한다고 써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신다. 성령을 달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누가복음에 보면은 하나님께 구하는 자, 성령을 구해야 된다 그랬어요. 내가 찬송을 하면은 성령이 주게, 성령을 주시겠지. 아니에요. 성령을 달라고 분명히 구해야 돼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은 우리가 성령 세례에 관해서 같이 공부하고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언제 같이 기도하는 기회를 갖기를 제가 원합니다. 세 번째 결론은 깨끗한 삶을 살아야 돼요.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깨끗한 그 수준이 예수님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수준이 아주 높은 거죠. 이게 이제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 얘기가, 우리가 장관 청문회, 요새 텔레비 보면은 장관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청문회에 나오셔서 아주 곤욕을 치르시죠. 그런데 젊어서부터 사무관 때부터 나는 장관이 될 거야. 나는 장관이 되고 싶어. 이런 마음을, 이런 소망을 가진 사람은 몸조심을 해요. 그래서 큰 소망이 있으면 더 깨끗한 삶을 살죠. 그래서 큰 소망이 있으면 더 큰, 어, 상을 받고, 더 큰 상을 받기 위해서는 더 깨끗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소망을 갖기 위해서는 깨끗한 삶을 살아야 돼요.
여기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재미난 포인트를 하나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믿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평가를 받는 것은 장관이 되기 위해서 청문회에 서는 것 같아요. 청문회에서 망신을 당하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 장관이 되죠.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서 이제 이런 잘못 저런 잘못 다 나오지 않겠어요. 예수님께 회개도 했고, 그렇지만 깨끗하게 산 그런 성도들과 그렇지 못한 성도들과 차이가 있겠죠. 망신당하는 거죠. 여러 그 성도들 앞에서. 저도 참 깨끗한 삶을 살아서 그 깨, 깨끗한 삶을 가지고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잘 안 되죠. 근데 죄인은 영장심사, 즉 감옥에 넣느냐 안 넣느냐, 청문회하고 영장심사는 뭐 여러 사람 앞에서 내가 평가를 받는다는 의미에서는 비슷한 얘기겠지만은 반대 얘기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청문회에 서는 거고, 안 믿는 사람은 영장심사를 받는 거예요. 자, 아마 이 결론은 다른 분들이 약간 의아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 성경 구절부터 먼저 읽어봐요. 잠언 십삼 장 십이 절에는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나니 소원이 이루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근데 잠언 십오 장 사 절에 보면은 온량한 혀는 곧 생명나무니라 하는 말이 써 있어요. 즉 소망을 이루게 하려고 그러면은 말을 온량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을 친절하게 하고 화를 내거나 그러면 안 돼요. 화를 조급하게 이제 내거나 그러면 소원이 소망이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사실은 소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을 온량하게 하기 위해서, 온량하는, 온량하게 하는 그런 성격을 만들기 위해서, 영어로는 그걸 갖다 이제 transform 한다 그래요. 그 우리가 온량한 성품, 어, 그러한 성도들이 어, 이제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소망을 멀리 두고 그러한 이제 성격이, 그러한 특성이, 그러한 인격이 이제 우리 삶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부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것이 속에서 이렇게 우러나오도록 그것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달성하기 전에는 제가 굉장히 죄송한 말씀인데 소망이 안 이루어져요. 그건 제가 경험해서 알아요. 제가 옛날에 어떤 이제 아주 답답한 이제 궁지에 몰렸어요. 그런데 그것이 해결되길 기다리는데 정말로 제가 하나님, 아야, 이제 때를 하나님께서 정해주시겠지. 아유, 말을 이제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누구한테나 빙긋이 미소를 짓고 이런 상태가 되니까 그 문제가 해결됐었어요. 내가 급하게 그냥 조급해가지고 그걸 해결하겠다고 그냥 여기저기 찾아다니고 그랬을 적에 해결이 안 돼요. 근데 이 올량한, 온순한 그런, 어, 이제 성격이, 그런 캐릭터가 제, 어, 제 이제 사람 되면서 우러나올 때 그때 소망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소망이라는 것은 조용하고 올량하고 이제 기뻐하고, 기뻐하고 또 막 날뛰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하게 기뻐하는 그런 성품을 기르는 그것이 이 소망의 목적이 아닐까 싶어요. 조급함, 그리고 스트레스 <coughs> 이런 거랑 관련해가지고 다니엘서에 보면 재미난 구절이 있어요. 사탄이 성도를 어떻게 괴롭히냐면은 때와 법을 고쳐버린다 그래요. 아, 내가 이제 올해 말이 되면은 음, 대학교에 갈 줄 알았어. 근데 못 갔어. 근데 분명히 언제고 가긴 가게 될, 가긴 가게 될 것 같은데 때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죠. 화도 나고 조급해지죠. 그 사탄이 우리를 괴롭힐 때 딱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욥기에는, 욥기에는 보면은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어찌하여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하고 한탄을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빙긋 웃고 계세요. 너 아직 멀었어. 너 고생 조금 더 해. 그래서 시편 칠십오 장 오 편 이 편 이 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라면 내가 심판할게. 때는 내가 알아서 할게. 너는 올량하게 지내. 너는 올량한 사람이 돼. 심판하고 정한 때에 일을 일으키게 하는 건 내가 할게. 너는 올량한 사람이 돼. 이렇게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까? 저는 이 구절, 이 위에 이제 세 구절 가지고 제가 막 스트레스가 있고 또 우울증이 있을 때 이 구절을 보면서 제가 참 큰 은혜를 받았어요. 성경적인 소망이라는 것은 제가 구체적으로 그, 어, 이제 근거가 되는 구절을 드는 것은 생략하겠습니다. 아래 아홉 가지입니다. 먼 훗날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적에 내가 예수님을 대면하게 되고 이 썩을 수밖에 없는 내 몸, 성경에서는 수치스러운 몸이라고 그래요. 썩을 수밖에 없는 이 몸이 예수님의 몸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고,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즐거워하면서 조용히 기다림. 이것이 성경적인 소망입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를 아홉 개를 매겨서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걸 꼭 아홉, 이 아홉 개 포인트를 여러 번 읽으십시오. 먼 훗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내가 예수님을 대면하게 되고 썩을 내 몸이, 썩을 이 수치스러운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을 하게 되고 그것을 확실히 알고 즐거워하면서 조용히 기다림. 이제 처음 이 아홉 개를 읽으면은 아마 머리에 잘 안 들어오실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반복하십시오. 소망이란 것이 뭐냐? 먼 훗날 예수님이 재림할 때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때 내 몸이 예수님처럼 변하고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을 알고 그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확실히 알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조용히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것이 소망입니다.